이 이야기는 병원과 제약업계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15년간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오면서 수없이 많은 분들을 만났지만 이 사실을 알고도 모르는 척하는 그들의 침묵에 저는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그 채소가 어쩌면 여러분의 뇌혈관을 막고 심장을 멈추게 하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여러분은 수십 년 동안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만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재활 분야를 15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강성진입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불필요한 고통을 겪지 않고 건강하게 100세 시대를 누리셨으면 하는 진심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채소 섭취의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위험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가장 깊고 안전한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센터에서 겪었던 가장 충격적인 한 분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분은 조명희 어르신이셨습니다. 75살의 조 어르신은 스스로를 건강 전도사라고 부를 만큼 건강에 대한 집착이 대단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4시 반에 일어나 뒷산에 오르셨고 식단은 철저히 채소 위주로만 고집하셨죠. 특히 브로콜리와 양배추를 영양소 파괴가 없다며 생으로 드시는 걸 신보하셨습니다. 식탁 위에는 늘 푸른 채소 한가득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씹을 때 나는 그 아삭아삭한 소리가 건강의 소리라고 믿으셨죠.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날 센터에 오신 조 어르신의 얼굴은 말 그대로 흑빛이었습니다. 안색은 창백했고 잔뜩 긴장한 채 배를 움켜쥐고 계셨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여쭤봤더니 며칠 전부터 배에 가스가 축구공만하게 가득 차서 숨쉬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복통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르신은 최근 들어 손발이 전기가 오듯 심하게 저리고 뼈마디가 시큰거려 밤잠을 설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이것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조 어르신을 모시고 협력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엑스레이와 정밀 검사 결과를 받아본 저는 충격으로 할 말을 잃었습니다. 대장 전체에 가스가 가득 차 장이 풍선처럼 부풀어 있었고 골밀도 검사에서는 이미 골감소증 진단이 나온 겁니다.
건강에 그토록 신경 쓰셨던 분에게서 말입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어르신, 평소에 채소를 얼마나 드시나요? 조 어르신은 오히려 자랑스러운 목소리로 대답하셨죠. 네, 건강을 위해서 하루 세 끼 맞끼니마다 채소를 산더미처럼 챙겨 먹습니다. 특히 신선한 생채소를 가장 좋아해요. 그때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채소를 너무 많이, 그것도 잘못된 방법으로 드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머리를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었던 채소가 오히려 독이 되어 뼈를 갉아먹고 장을 망치고 있었다니. 조 어르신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팀장님, 저는 열심히 살았는데 왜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저는 어르신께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잘못은 어르신께 있는 게 아니라 올바른 정보를 알려주지 않은 저희에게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바로잡으면 됩니다. 그날 이후 저는 미친 듯이 파고들었습니다. 채소 섭취에 관한 국내외 모든 논문들을 샅샅이 뒤지고 영양학 전문가들을 만나 상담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충격적인 진실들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조어르신처럼 채소는 무조건 많이 생으로 드시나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식습관을 한번 남겨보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단 하룻밤 만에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4가지 채소와 그 치명적인 섭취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가지를 날 것으로 드시는 습관입니다. 가지는 그 보랏빛 색깔만큼이나 영양도 풍부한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샐러드에 넣거나 신선한 게 좋다며 생으로 썰어서 드시기도 하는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가지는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지에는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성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솔라닌은 감자의 푸른 싹에서도 발견되는 성분이죠. 아주 적은 양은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는 좋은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생으로 먹었을 때입니다. 날것의 가지를 씹어 먹으면 솔라닌이 아무런 방어 장치 없이 그대로 체내에 흡수됩니다. 이렇게 되면 복통, 구토, 설사는 기본이고요. 심하면 신경계에까지 영향을 미쳐 두통과 어지럼증, 심지어 환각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박순자 어르신처럼 말이죠. 이웃집 어르신이었던 70살의 박 어르신은 텃밭에서 직접 기른 가지를 자랑하며 날로 썰어 초고추장에 찍어 드시곤 했습니다. 신선한 채소 특유의 쌉싸름하고 알싸한 맛이 좋다고 하시면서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 심한 복통과 함께 온몸에 힘이 빠지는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마치 몸에 독이 퍼지는 느낌이었다고 하셨죠.
의료진이 박 어르신께 위세척을 하고 나서야 상태가 안정되었습니다. 원인은 바로 생가지였습니다. 더 무서운 건 장기간 섭취했을 때입니다. 솔라닌이 체내에 조금씩 쌓이면 호흡곤란이 올 수 있고 근육이 위축되며 결국에는 뇌신경에까지 영향을 미쳐 정신착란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잠깐만요. 가지는 독초라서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다행히 솔라닌은 열에 약합니다. 가지에 열을 가하면 이 독성 성분이 대부분 파괴됩니다. 그래서 가지는 찌거나 볶거나 구워서 반드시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된장국에 넣어 끓이거나 들기름에 볶아서 드시면 영양도 풍부하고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가지를 익힐 때는 최소 섭씨 70도 이상에서 5분 이상 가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자레인지보다는 직접 불에 구우시거나 끓는 물에 삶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독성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가지찜을 만드실 때도 김이 오르는 찜통에 최소 10분 이상 쪄내셔야 안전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혹시 여러분도 가지볶음을 드시고 나면 유난히 속이 편안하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가지 요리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토란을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먹는 것입니다. 토란탕, 토란국 참 맛있죠? 특히 명절 때 빠지지 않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 토란을 잘못 다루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토란에는 옥살산 칼슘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표백제나 녹제거제에도 쓰이는 강한 화학물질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피부가 따가워지는 느낌이 들죠. 70살 이영숙 어르신은 시골 텃밭에서 직접 캔 토란으로 국을 끓이시다가 큰 화를 당할 뻔했습니다. 토란을 씻어서 껍질을 벗기는데 맨손으로 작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작업하는 동안 손이 점점 바늘로 콕콕 찌르는 듯 가려워지더니 나중에는 손이 갈라지고 따갑기 시작했다고 하셨죠. 이상하다 싶어 찬물로 씻었지만 증상은 더 심해졌습니다. 급하게 센터로 오셨을 때 저는 어르신의 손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손이 붉게 부어오르고 피부가 벌겋게 갈라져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옥살산 칼슘이 피부에 닿았을 때 일어나는 접촉성 피부염입니다.
만약 이 옥살산 칼슘이 묻은 토란을 제대로 익히지 않고 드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옥살산 칼슘은 우리 콩팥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힙니다. 토란을 제대로 익히지 않고 먹으면 목구멍이 따끔거리고 아린 맛이 나는데 그게 바로 이 독성 물질 때문입니다. 심한 경우엔 콩팥 기능이 마비되어 응급실로 실려가야 하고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토란은 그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토란을 손질하실 때는 반드시 장갑을 끼셔야 합니다. 고무장갑이 없다면 비닐장갑이라도 꼭 끼세요. 그리고 캔 토란은 끓는 물에 최소 7분에서 10분 정도 충분히 삶아서 독성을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살짝 데치는 것만으로는 절대 부족합니다. 충분히 익혀야 옥살산 칼슘이 물에 녹아 빠져나옵니다. 토란을 삶을 때는 물을 한번 버리고 새 물로 다시 한 번 더 삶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삶은 물에 독성 성분이 많이 녹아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토란 껍질을 벗기기 전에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갔다가 작업하시면 손의 자극이 훨씬 덜합니다. 식초가 옥살산 칼슘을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혹시 토란을 손질하다가 손이 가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그 끔찍한 가려움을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다음은 세 번째 치명적인 채소입니다. 바로 고사리를 날 것으로 먹거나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먹는 것입니다. 고사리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나물이죠. 비빔밥에도 육개장에도 빠질 수 없는 귀한 재료입니다. 그런데 이 고사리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아예 독초 취급을 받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사리에는 두 가지 위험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는 티아민 분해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우리 몸의 비타민 B1을 파괴합니다. 생고사리를 먹으면 각기병 같은 영양 결핍 질환에 걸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더 심각합니다. 프타킬로사이드라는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2급 발암물질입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방광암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 다니시는 65살 최민호 어르신은 등산을 즐기시며 산에서 직접 고사리를 꺾고 오셨습니다. 팀장님, 신선한 게 최고지요. 그냥 살짝 데쳐서 무쳐 먹으려고요. 저는 바로 소리를 질러 말렸습니다.
어르신, 절대 안 됩니다. 생고사리 그리고 제대로 처리하지 않은 고사리는 정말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최 어르신께 이 사실을 설명드리자 어르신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셨습니다. 그럼 고사리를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제대로만 처리하면 됩니다. 고사리의 독성 물질은 물에 잘 녹고 열에 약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처리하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생고사리는 먼저 끓는 물에 최소 12분에서 15분 정도 충분히 삶아야 합니다. 그 다음 찬물에 담가서 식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물을 갈아가며 하루 정도 담가둬야 합니다. 3시간에서 4시간마다 물을 갈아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부타퀼로사이드가 거의 완전히 제거되고 먹을 때 느껴지는 떨떠름한 맛도 사라집니다. 번거롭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우리의 방광 건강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최 어르신은 제 말을 듣고 고사리 처리법을 완전히 바꾸셨고 2달 뒤 속이 편안해졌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꿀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고사리를 삶을 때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으면 독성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물 1리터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 정도 넣고 삶으시면 됩니다. 베이킹소다가 알칼리성이라 산성인 독성 물질을 중화시켜주거든요. 혹시 여러분은 고사리를 푹 삶아 찬물에 담가두는 과정을 꼭 거치고 계신가요? 지금 한번 자신의 고사리 나물 만드는 방법을 댓글에 남겨보세요.
자, 이제 네 번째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바로 쑥갓을 단백질 음식과 함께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쑥갓은 그 향긋한 맛이 일품이죠. 삼겹살 먹을 때 상추랑 같이 싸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치명적인 함정이 있습니다. 69살 정수진 어르신은 고기를 좋아하셨지만 건강을 위해 채소도 많이 드시려고 노력하셨습니다. 특히 삼겹살을 드실 때는 생쑥갓을 한아름 싸서 드셨습니다. 이런 식습관을 몇 달 계속하시더니 건강검진에서 이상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암표지자 수치가 정상보다 약간 높게 나온 겁니다. 다행히 암은 아니었지만 의사 선생님이 식습관을 반드시 점검해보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어르신의 식습관을 자세히 여쭤봤더니 바로 구운 고기와 생쑥갓을 자주 함께 드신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쑥갓에는 아질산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육류나 생선의 단백질과 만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이트로소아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나이트로소아민은 위암을 비롯한 여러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물질입니다.
정 어르신이 드신 삼겹살과 생쑥갓의 조합이 바로 우리 몸속에서 이 발암물질을 뚝딱 만들어낸 거죠. 잠깐만요.
나이트로소아민이라고 하니 너무 무섭지요. 다행히 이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쑥갓은 단백질 음식과 함께 드실 때 반드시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열을 가하면 아질산염이 상당 부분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샤브샤브에 쑥갓을 넣어 살짝 데쳐 먹거나 국에 넣어 끓여 먹으면 안전합니다. 삼겹살을 드실 때도 구운 고기를 쑥갓에 싸기 전에 쑥갓을 석쇠에 살짝 구워서 드시면 좋습니다. 정어르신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생쑥갓 대신 살짝 데친 쑥갓을 드시기 시작하셨고 6개월 뒤 재검진에서 암표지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한때 저희 아버지께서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하시는 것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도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생채소를 갈아 만든 주스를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 만성적인 복부 팽만감과 소화불량에 시달리셨습니다. 병원을 가도 원인을 명확히 알 수 없었죠. 제가 이 분야를 깊이 연구하고 나서야 아버지의 문제가 과도한 생채소 섭취 때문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진 70살이 넘은 분들에게는 질긴 생채소를 다량 섭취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생채소 대신 푹 익힌 채소와 발효된 나물 위주로 식단을 바꿔 드시게 했습니다.
단 석 달 만에 아버지의 복부 팽만감이 사라졌고 장이 편안해졌다며 저를 끌어안고 기뻐하셨습니다. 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고통을 누구보다도 깊이 공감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고기 먹을 때 생쑥갓을 길겨 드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4가지 치명적인 채소 섭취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조명희 어르신의 골감소증을 치료하고 건강을 되찾게 해준 진짜 핵심 노하우입니다. 제가 15년간 어르신들을 돌보면서 터득한 채소를 먹는 5가지 황금 법칙을 지금부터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첫째, 채소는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적당량이 핵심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조명희 어르신처럼 과도한 채소 섭취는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분명 우리 몸에 좋습니다. 장운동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과도한 식이섬유는 장에서 가스를 과도하게 만들어냅니다. 조 어르신이 겪었던 복부 팽만과 숨막히는 통증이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장을 풍선처럼 부풀게 만들어서 소화기능 전체를 망가뜨리죠. 더 심각한 건 식이섬유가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까지 함께 밖으로 배출시킨다는 겁니다. 칼슘, 철분, 아연 같은 중요한 미네랄들이 식이섬유와 단단히 결합해서 몸 밖으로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조어르신의 골감소증도 바로 이런 이유로 생긴 겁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채소가 오히려 뼈를 약하게 만든 겁니다. 채소의 역설이지요. 그렇다면 적정량은 얼마일까요? 하루에 손바닥 두세 개 정도의 양이면 충분합니다. 끼니마다 조금씩 나눠 드시고 다른 음식들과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70살 이상 어르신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채소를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부담이 되어 소화불량과 가스를 유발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채소를 많이 먹고 나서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자주 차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지금 댓글에 여러분의 증상을 남겨보세요.
둘째, 채소의 종류를 다양하게 드셔야 합니다. 한 가지 채소만 계속 드시면 특정 성분이 체내에 과도하게 쌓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로콜리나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만 계속 드시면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채소들에는 고이트로겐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센터에 계시던 한 어르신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셨는데 건강을 위해 브로콜리만 매일 드시다가 증상이 더욱 악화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흰색 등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골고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각 색깔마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초록색 채소는 엽록소와 루테인이, 빨간색 채소에는 라이코펜이 많습니다. 노란색 채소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흰색 채소는 알리신 같은 항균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 이렇게 무지개처럼 다양하게 드셔야 영양의 균형이 맞습니다.
셋째, 생채소와 익힌 채소를 적절히 섞어 드셔야 합니다. 무조건 생으로만 또는 무조건 익혀서만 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당근이나 토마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익혀 먹을 때 영양소 흡수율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이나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익혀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서너 배 증가합니다. 반면 비타민C가 풍부한 파프리카나 양상추 같은 채소는 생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C는 열에 약해서 익히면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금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금치에는 독성물질인 옥살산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걸 생으로 먹으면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반드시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끓는 물에 30초만 데쳐도 옥살산의 절반 이상이 제거됩니다.
넷째, 채소를 드실 때는 반드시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특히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를 드셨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변이 딱딱해져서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8컵에서 10컵, 약 1리터 600ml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 운동에 폭풍 도움을 줍니다. 단, 식사 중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소화액을 희석시켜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물을 마시는 것과 뇌졸중 위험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혈액의 점도 때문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이는 혈전, 피떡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을 낮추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방어책입니다.
다섯째, 채소와 함께 단백질과 지방도 균형 있게 드셔야 합니다. 채소만 먹는 식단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영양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모두 필요합니다. 채소만 먹으면 단백질과 필수 지방산이 부족해집니다. 근육이 빠지고 피부가 거칠어지며 면역력이 뚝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소와 함께 생선이나 두부, 계란, 콩류 등의 단백질 식품을 드셔야 합니다. 건강한 지방도 필요합니다. 견과류나 올리브유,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을 적절히 섭취하세요. 특히 어르신들은 단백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오는데 이를 막으려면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채소만 드시다가 근감소증에 걸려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신 분들을 제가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계신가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 몇 가지에 대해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샐러드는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아닙니다. 샐러드는 드셔도 됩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샐러드에 들어가는 채소들을 깨끗이 씻으셔야 합니다. 흐르는 물에 3번 이상 씻고 필요하다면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씻으면 농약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앞서 말씀드린 가지나 고사리 같은 반드시 익혀야 하는 채소는 샐러드에 절대 넣지 마세요. 셋째, 샐러드만 식사로 드시지 마세요. 닭가슴살이나 삶은 계란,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반드시 함께 드셔야 합니다. 샐러드 드레싱도 중요합니다. 시중에 파는 드레싱은 설탕과 나트륨 함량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집에서 직접 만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올리브유에 레몬즙, 약간의 소금과 후추만 넣어도 맛있는 건강 드레싱이 됩니다.
매일 이렇게 신경 써서 먹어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조명희 어르신도 처음엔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단 석 달만 실천하셨더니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복부 팽만감이 사라졌고 소화가 잘 되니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뒤 재검진에서는 골밀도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는 센터에서 가장 활기차고 건강한 어르신 중 한 분이 되셨습니다. 박순자 어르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를 익혀 드시기 시작한 후로 복통과 구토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가지볶음을 즐겨 드시면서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채소 주스는 어떤가요? 채소 주스도 좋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시중에 파는 채소 주스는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당분 함량이 10g 이상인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집에서 만들 때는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마시지 마세요. 채소 주스도 과하면 배탈이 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주스로만 채소를 섭취하지 마세요. 씹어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씹는 과정에서 침이 나오고 이 침이 소화를 돕기 때문입니다.
주스를 만들 때는 당근, 샐러리, 사과를 2대 1대 1 비율로 섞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있습니다. 여기에 생강을 아주 조금 넣으면 소화에도 특효입니다.
나이가 들면 채소를 더 많이 먹어야 하나요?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채소를 조금 덜 드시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 소화가 잘 되는 형태로 드세요. 생채소보다는 익힌 채소, 질긴 채소보다는 부드러운 채소를 선택하세요. 나물로 무쳐 먹거나 국에 넣어 푹 끓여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80살 이상 어르신들은 식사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채소보다는 단백질과 칼로리를 우선적으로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실조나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거든요. 자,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채소는 분명 우리 몸의 보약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무조건 생으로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양을 드셔야 합니다. 제가 15년간 센터에서 어르신들을 모시며 느낀 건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중 단 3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가지, 토란, 고사리, 쑥갓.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올바르게 처리해서 익혀 드십시오. 특히 고사리는 하루 동안 물에 담가 독성을 완전히 빼는 과정이 생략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둘째, 채소는 손바닥 두세 개 정도의 적정량만 드시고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균형 있게 함께 섭취하십시오. 셋째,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식이섬유의 효과를 높이고 혈액을 맑게 하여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막는 가장 저렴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만 오늘 당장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알려주세요. 건강은 혼자만 지키는 게 아니라 함께 지켜야 하니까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진정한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야 앞으로 제가 풀어낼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더 깊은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